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입니다. 오늘은 현대 싼타페 더 스타일 디젤 2로 MLX 럭셔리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현대 싼타페 더 스타일입니다. 2012년시 2012년 5월 경유 오토 회색에 12만 7천 킬로고요. 가격은 770만원입니다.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옆면, 후측면, 뒷면입니다. 자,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2채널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 깨끗합니다. 핸들, 내비게이션, 키로수 12만 7천 킬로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면 운전석 조후석 내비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내비 스타트 버튼, 오토 차량, 메모리 시트, 차체 자세 저장치, 핸들 열선, 룸미러 하이패스, 블랙박스 2채널입니다. 7인승 차량입니다. 내비 후방, 운전석 조후석 열선 시트, 운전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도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스마트키 2개 다 들어가 있고요. 엔진룸, 휠과 타이어 상태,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싼타페 더 스타일 디젤 2.0 MLX 럭셔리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사업조합 표창장 수여받았습니다. 회원님 덕분이고요. 감사합니다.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100% 신매물 판매와 성의롭고 고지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모토 아래 www.수입차싸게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맺은 인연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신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고요. 자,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도이치오토월드 211호 수입차싸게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하나보험사 나와 있고요. 키로수 12만 7,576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단순 교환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싼타페 더 스타일 디젤 MLX 럭셔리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싸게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으니까요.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걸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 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싼타페 더 스타일 5396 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코일 카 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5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싸게사기 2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싸게사기 2사는 1년 365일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현대 싼타페 더 스타일 디젤 2.0 MLX 럭셔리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